엄마와 함께 카페 방문을 해주신 꼬마 숙녀 고객님께서 초코 머핀과 왕땅콩빵을 드시다가 분갈이를 예약해 주셨어요. <laughs> 타이거 베고니아인데요. 너무 귀여운 목소리로 또박또박 구매 의사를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기특했던 기억이 나요. 할머니도 같이 오셨는데 너무 기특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즐겁게 분갈이를 식물 특성에 맞게 마친 상태이고요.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요 녀석이 이렇게 카리스마 넘치는 호피 무늬의 잎을 보여주고 있지만 나비처럼 생긴 아주 여리여리한 꽃을 피우는 반전이 있어요. 아주 사랑스러운 꽃을 피우는데 꼬마 고객님께서도 이제 키우시면서 즐겁게 관찰하시면서 이제 꽃도 피워보셨으면 좋겠고 즐거운 식물 키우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 녀석은 제가 키워보니까 번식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잎을 잘라서 물에 꽂아 놓는다거나 줄기를 잘라서 물에 꽂아 놓으면 바로바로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번식하는 즐거움, 개체수를 늘려가는 즐거움도 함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즐거운 가드닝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